안녕하세요, Motorian 박규돈입니다. 자, 지금 그 영종도에 있는 BMW driving 센터인데요. 자, 지금 시승하고 있는 차는요, BMW 엑스 파이브인데 그냥 일반 엑스 파이브가 아니라 수소 연료전지가 적용되어 있는 iX 파이브의 하이드로젠인데요. 이게 이제 양산 모델은 아니고 지금 프로토타입이긴 하거든요. 그렇긴 하지만 이제 BMW가 드디어 이제 수소 연료전지를 사용한 어, 모델을 개발을 해가지고 지금 테스트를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완성도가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오늘 시승을 짧게 해볼 텐데, 아, BMW가 수소 연료전지 차량을 이 정도까지 만들어내는구나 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거라고 보여지고요. 일단 스펙을 간단하게만 우선 말씀드리면, 지금 전기 모터가 사백일 마력짜리가 지금 장착되어 있고요. 지금 후륜 구동입니다. 그래서 최대가 사백일 마력인데 어, 이게 상황에 따라서는 사백일 마력을 다 쓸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그렇긴 하지만 어쨌거나 최대로 했을 때 사백일 마력을 쓸 수가 있고, 그리고 후륜 구동 모델이라는 점. 그래서 지금 그 전기 모터의 특성상 엑셀을 밟는 즉시 힘이 강하게 뿜어져 나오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게 밟으면 <laughs> 이렇게 이렇게 지금 나가거든요. 예. 오. 근데 기본적으로 차 자체가 이제 엑스 파이브고요. 이게 전기차가 아니기 때문에 하중이나 이런 부분들이 기존 엑스 파이브 대비 크게 많이 늘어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후륜구동의 엑스 파이브를 타본 게 <laughs> 경험이 없는데, 어, 지금 아, 이게 사백 마력이라고 하긴 하더라도 지금 그 상황에 따라서 사백 마력을 다 쓸 수 있는 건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엑셀을 끝까지 밟았을 때 그게 사백 마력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어. 근데 지금, 어, 그 가속력 자체는 지금 굉장히 좋긴 하거든요. 제원상으로 제로백이 육 초라고 하니까 어, 사백 마력인데 육 초밖에 안 돼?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 사백 마력을 바로바로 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후륜구동이라는 점. 근데 일단 승차감이 굉장히 좋고요. 일단 하나도 시끄러운 거 하나도 없이 굉장히 조용합니다. 그리고 가속력 지금 풀 악셀인데 지금 가속이 더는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 지금으로서는 배터리에 충전되어 있는 전기의 양 자체가 많지 않아 가지고 지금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 저의 시승은 <laughs> 끝났어요. <laughs> 일단 내려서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시승을 하고 왔는데요. 이게 차가 두 대밖에 없어요. 이게 프로토타입이다 보니까 두 대 있는 걸 갖고 와가지고 많은 기자들이 타야 돼서 그 한 랩밖에 지금 못 주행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주행을 하면서 설명드리지를 못했던 거 지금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어, 수소 연료전지 차량이죠. 엑스 파이브를 기반으로 만든, 그래서 연료전지 스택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소를 가지고 연료전지 스택에서 만들어내는 출력이 얼마냐면 어, 백이십오 킬로와트예요. 그래서 어, 환산하면 한 백칠십 마력 정도 되죠. 백이십오 킬로와트급의 연료전지 스택은 지금 현재 전 세계에 있는 연료전지 스택 중에서 가장 출력이 높은 스택입니다. 그러니까 스택에서 전기를 만들어 가지고 바로 백칠십 마력을 바로 뿜어낼 수 있다는 거죠. 넥쏘보다도 조금 더 강력한 그런 연료전지 스택이 장착이 되어 있는 거고요. 그러면 백칠십 마력만 가지고 전기를 주행을 하면 사실 백칠십 마력도 약한 출력은 아니거든요. 그렇긴 하지만 BMW 엑스 파이브가 추구하는 그 다이나믹에는 한참 못 미치죠. 그래서 이 부족한 출력을 어디서 가져오느냐 하면 추가로 고출력 배터리를 장착을 했습니다. 고출력 배터리의 어, 출력이 얼마냐면 백칠십 킬로와트, 환산하면 이백삼십 마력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연료전지 스택에서 순간적으로 전기를 만들어낸 게 백칠십 마력, 그 다음에 배터리에 장착되어 있는 전기를 갖다 쓸 수 있는 게 이백삼십일 마력. 그렇게 해서 합산해서 순간적으로 이 iX5 하이드로젠이 순간적으로 낼 수 있는 최고 출력이 사백일 마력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연료전지 스택만 가지고는 사백 마력을 동시에 뿜어낼 수 있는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BMW는 이 고출력 그 배터리를 장착을 해가지고 쓰는 거죠. 그러니까 약간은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 그런 개념이죠. 이 고출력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회생제동으로도 배터리 충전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어 이쪽에서 그 연료전지 스택에서 만들어진 전기를 수시로 계속 배터리에도 보내가지고 여기 배터리도 충전을 해 놓는 거죠. 그래서 배터리도 충전돼 있고 연료전지 스택도 동시에 발전을 한다고 하면 최대 사백일 마력을 낼 수 있더라. 근데 사실 실제로 조금 전에 주행을 해보니까 아, 이게 사백일 마력을 동시에 뿜어내는 게 맞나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사실 생각보다 그렇게 강력하진 않았습니다. 물론 이제 순간적으로 훅 나가는 느낌은 좋긴 했는데, 특히나 이거 엑셀을 풀악셀인 상태에서 지속적으로 가속을 할 때는 생각보다 가속력이 그렇게 빠르진 않았거든요. 어, 그게 아마 이제 뭐 배터리의 용량이 조금 낮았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도 또 조금 다르기도 하고, BMW 쪽에서는 스포츠 모드를 쓰면 굉장히 강력하다고 하니까 어, 강력한 것으로 <laughs> 일단 기대를 해보고요. 말씀드렸듯이 시스템적으로는 어, 연료전지 스택의 고출력과 또 어, 배터리에 충전되어 있는 전기를 동시에 써서 사백일 마력을 쓰더라 라는 거고요. 이 배터리는 용량 자체가 오 킬로와트 아워 정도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가 뭐 굉장히 많은 배터리를 많은 전기를 충전을 해 놓는 수준은 아니고 필요한 만큼 계속 이쪽에서 이게 사실 지금 여기서는 사백 마력을 막 순간적으로 뽑아내는 가속을 하긴 하지만 실제 도로에서 사백 마력을 순간적으로 뽑아내는 걸 계속 지속하진 않거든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항속 주행한다고 치면 거의 뭐 백오십 킬로와트면 어느 정도는 충분히 주행이 가능하거든요. 그렇게 보면 수소를 만들어 가지고 수시로 배터리를 충전하는 거죠. 그래서 물어보니까 기본적으로 배터리를 백 퍼센트 채우는 거를 목표로 계속해서 전기를 보내서 충전을 한대요. 그리고 배터리가 백 퍼센트가 찼다고 하더라도 회생제동으로 충전할 수 있는 마진은 또 약간의 마진을 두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효율적으로 배터리를 잘 쓸 수 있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BMW에서 만든 iX5 Hydrogen 같은 경우에는 어, 연료전지 스택과 배터리를 동시에 써서 사백 마력을 뿜어내는 굉장히 강력한 그런 수소전기 차량이 만들어졌다. 넥쏘랑 비교해 보면 넥쏘에는 이 고출력 배터리 부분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넥쏘는 실제로 뭐 한 백오십 마력 정도를 최대로 쓰는 게 한계거든요. 그러니까 넥쏘랑 시스템이 굉장히 많이 다르다는 것. 이 고출력 배터리를 사용한 부분이 제가 그동안 수소차에서 늘 아쉽다고 생각했던 게 뭐냐, 순간적으로 출력을 만들어낼 수 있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고출력을 쓸 수 없다는 게 한계였었는데, 그 부분을 BMW는 이 고출력 배터리를 통해서 해결을 한 거죠. 그래서 저는 굉장히 그 획기적이고 굉장히 바람직한 시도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그리고 어차피 오늘 지금 이제 수소 연료 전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수소에 대한 부분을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 어, 미래의 자동차, 미래의 에너지, 미래의 이동수단에 있어서 수소는 궁극적인 답이에요. 배터리 전기차가 답이 아니고 수소 전기차가 궁극적, 궁극적인 답이다라고 보는 게 맞거든요. 그렇긴 하지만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다행히 각 업체들이 서로, 서로 경쟁을 하면서 기술 개발을 막 하고 있어 가지고 지금 보급이 꽤 많이 되고 있는 반면에, 수소 같은 경우는 현대, 도요타, BMW 뭐 몇 군데, 뭐 벤츠 몇 군데 말고는 지금 시도들을 많이 하고 있지 않고, 또 상용화된 모델도 많지 않고 하다 보니까 경쟁이 별로 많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아서 지금 급속도로 확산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만, 이론적으로 봤을 때 수소가 궁극, 궁극적인 향후의 미래 에너지원인 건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탄소 중립으로 가는 건데요. 어, 결국은 에너지를, 전기를 어디에서 가져올 거냐의 문제에 있어서 어, 제일 중요한 건 재생에너지죠. 태양력, 풍력, 뭐 수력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전기를 많이 만들어내야 되는데, 이런 전기들은 어, 어떤 때는 많이 만들어지고 어떤 때는 안 만들어진다는 게 문제거든요. 화력발전이나 원자력은 계속 기름을 떼거나 뭐 원자력 가-, 돌리면 지속적으로 일정한 양의 전기를 만들 수 있지만 재생에너지는 그렇지가 않죠. 그래서 어, 그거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많이 만들어졌을 때의 전기를 저장해 놓는 장치가 필요한데, 기존의 전기는 저장하는 개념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전기를 저장하려면 이에스에스라고 하는 배터리로 만들어진 저장 장치를 쓰거나, 아니면 지금 수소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건 뭐냐면 그렇게 만들어진 전기, 재생에너지로 만들어진 전기를 가지고 수소를 만들어 놓으면, 그럼 수소는 그냥 저장을 할 수 있잖아요. 수소로 만들어 놨다가 이 수소를, 뭐 수소는 이동도 쉽잖아요. 뭐 탱크에다 실어 가지고 전 세계 어디든 다 보낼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이 만들어진 수소를 필요한 곳으로 보내서 수소를 가지고 다시 전기를 만들어서 쓰면 어, 과생산되었던 재생에너지를 재활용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죠. 그리고 어, 차에 한정해서 보더라도 수소는 결국은 이제 수소 충전소만 어느 정도 확보가 많이 된다고 하면, 근데 그거는 정책적으로 계속해서 확보를 많이 해 나가는 건 정책 방향이기 때문에 향후에는 충분히 수소 충전소가 많아진다는 가정하에, 자동차가 수소 충전하는 데는 보통 주유소에서 기름 넣는 거랑 시간 차이가 그렇게 많이 차이가 안 나거든요. 그래서 한 오 분 정도 충전하고 나면 수소 전기차는 주행하는 동안에는 전기차랑 똑같습니다. 전기 모터를 굴리고, 그리고 배출되는 건 물만 배출돼요. 그러니까 일반 배터리 전기차는 배출되는 게 하나도 없지만 수소 전기차는 어, 물을 배출을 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물은 전혀 무해하기 때문에 주행하는 동안에는 전기차랑 똑같기 때문에 굉장히 친환경적이죠. 그렇지만 장거리를 주행한다고 봤을 때 충전하는 데 걸리는 시간 자체가 획기적으로 짧기 때문에 장거리 여행에도 완벽하게 적응할 수 있는 게 결국은 수소 전기차인 거거든요. 그런데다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남는 전기를 가지고 수소로 만들어 놓으면 그 수소를 재활용할 수도 있고, 그런 여러 가지 이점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또 그 산업 부산물로 만들어지는 수소 이런 부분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 결국은 수소를 사용해서 전기를 쓰는 이 시스템 자체가 궁극적으로는 정, 정답인 게 맞아요. 네, 그렇긴 하지만 아직까지 기술 개발이 조금 더디게 가고 있는 상황이고, 제가 봤을 때 이번에 BMW iX five 하이드로젠이 선보인 이 기술들은 어, 또 한 스텝 더 진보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연료전지 스택 자체도 가장 고효율 스택이 일단 발표가 됐고요. 그리고 어, 그거를 좀 더 고출력으로 쓸 수 있는 다양한 복합적인 방법도 개발을 해냈기 때문에 획기적인 모델을 선보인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게 분명히 자극이 돼야 돼요. 그래서 현대도 도요타도 벤츠도 아우디도 폭스바겐도 더 자극을 받아서 또 연료전지 스택도 좀 더 고효율의 스택도 더 나오고, 어, 그리고 다양한 출력의 연료전지 스택도 만들어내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수소 사회가 좀 더 앞당겨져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도 아까 그 독일에서 오신 분들한테 질문을 여러 가지로 여쭤봤는데 가장 인상적인 게 부, 부분, 인상적인 부분이 뭐냐면 이 연료전지 스택의 에너지 효율이요.
그러니까 수소를 집어넣었을 때 발생하는 전기의 에너지, 수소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 대비 전기 에너지가 어느 정도 생산이 되느냐, 그 효율이 얼마냐 정도 물어봤을 때 지금 현재 이분들이 추측하기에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된다고 해요. 육십 퍼센트 에너지 효율이면 굉장히 높은 거거든요. 어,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일반 그 가솔린 엔진 있죠. 내연기관 엔진. 내연기관 엔진은 에너지 효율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런 거 생각하면 굉장히 높은 에너지 효율을 갖고 있는 것이 연료전지 시스템이고, 그런 만큼 에너지를 좀 더 잘 활용하는 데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거죠. 그래서 미래를 봤을 때 굉장히 중요한 기술이고, BMW가 나름 좀 늦게 시작하긴 했지만 예전에 이제 그 일반, 일반 엔진에다가 수소를 집어넣어 가지고 수소를 연소시키는 그런 테스트도 했었는데, 결국 그거 포기하고 이제 연료전지 시스템으로 또 도요타랑 협력해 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데, 이번에 첫 번째 그 결과물 자체는 굉장히 나름 의미 있는 큰 보폭의 어, 발전을 이룬 결과물이 아니었나라고 저는 충분히 생각을 합니다. 이게 좀 자극이 돼서 빨리 좀 더 수소도 많이 확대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iX5는 이게 프로토타입이어서요, 지금 당장 양산 계획이 있는 건 아니고요. 아마 뭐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나 음, 어떤 형태로든 어떤 모델에 적용될지 모르지만, 어, 양산이 되지 않을까, 지금으로선 조금 기다려 봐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고맙습니다.